안녕하세요. 돈이 되는 수석 천상영입니다. 저는 오늘 남한강 어느 한 작업장을 찾아왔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뭐 비도 살짝 왔다가 또 바람 불었다가 그쳤다가 계속 반복하는데 짬탐 나왔습니다. 잠깐만 한번 탐색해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오늘은 어떤 석연이 저를 기다려줄지, 명석이 기다려줄지 꽝칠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거의 다 호박석인데 한번 찬찬히 둘러볼게요. 세필석을 하나 찾았는데 돌도 크고 작품이 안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나오면 거의 안 되더라고요. 한번 캐보겠습니다. 예, 물을 조금 뿌렸는데 물 뜰 데가 없어서 물을 아껴 쓰고 있어요. 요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노을석도 보이는데 뭐 작품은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안 되겠구나. 반대쪽도 예쁘긴 예쁜데 <laughs> 예쁘긴 예쁜데 작품은 안 되겠네요. 자, 천천히 돌아보고 있는데 돌이 없어요. <laughs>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요게 경이 나오긴 나왔는데 좀 어딘가 이게 돌 모양이 까꿀로예요. 이게 저 밑이 바닥이어야 되는데. 에이. 아쉽다, 아쉬워. 아우, 좋긴 좋은데. 야, 너무 아쉽네요. 이거 뭐 화단돌 하면 되겠네. <laughs> 제 마음에는 아쉬움이 가득합니다. 자, 요거는 그래도 불합격 되겠습니다. 요 무대기 하고요. 저기 저 무대기. 돌무더기를 찾아서 뒤지고 있는데요. 성과가 변변치 않아요. 요게 차돌이네. 요거 한번 빼내 볼게요. 어디요? <laughs> 요거요. 돌을 하나 찾았는데요. 호박석이에요. 문양은 좋은데, 겹상경이 한번 빼보겠습니다. 이게 좋을 수도 있는데, 오늘 영상은 짧아도 요게 <laughs> 한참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빼보겠습니다. 예.
그림의 선은 아주 좋은데 좀 돌이 어둡고 조금 커요. <laughs> 이거 혼자 안 들릴 것 같은데. 자, 굴려지긴 굴려지는데, 야, 요게 양석이 되면 좀 더 나올지 말지, 될 거는 같아요. 자, 요거는 합격시켜서 일단 모시고 가겠습니다. 들고 가는 게 아니고 이 정도 모시고 가야죠, 그죠? <laughs> 자, 조금만 <laughs> 더 탐색해보고, 자, 돌아갈게요. 예, 요 호박석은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. 야, 뭐 저기 후광도 좋고 아주 매력이 있어요. 요거는 합격할게요. 무조건. 무조건. <laughs> 요거는 멜 수 있겠네. <laughs> 아주 빠듯합니다. 한 40cm. 자, 요거는 합격. 자, 이제 돌아갈게요. 자, 짬삼석 나왔다가 뭐 짧은 시간에 호박석 2점 했네요. 자, 돌아가서 이제 일가에 복귀했다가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춘에서 탐석해온 호박석 2점인데 양석장에 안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중간에 있는 거는 저번에 방송했던 옥석이고 북상리에서 탐석한, 자, 나머지 돌도 한번 봐보세요. 예쁘지요? 물 뿌리면 겁나 예쁩니다. 한번 물 한번 뿌려볼까요? <laughs> 우후. 자, 오늘 탐석해온 돌도 물 한번 뿌려볼게요. 자, 두 점 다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. 자, 저기 있는 거는, 오른쪽에 있는 건 한 40cm가 넘고요. 왼쪽에 있는 건 50cm가 넘는 호박석입니다. 자, 이게 커서 석실에 앉질 못해서 바깥에 양석장으로 안착을 해서 감상을 지금 하는데 한번 봐보시죠. <clears throat> 수석이라고 뭐 해도 될 만은 한데 정원석으로 뭐 한 1등품입니다. 아주 산경이 아주 멋지게 나왔는데 한번 봐보시죠. 하나 아쉬운 게 저 위쪽으로 좀 봉이 올라왔죠. 그런데 이거 뒤집으면 상부가 하부로 가면 그림이 제대로 나옵니다. 그런데 이제 돌이 조금 어두워요. 돌이 좀 밝아지면 볼만할 텐데 지금 너무 어두워서 밝은 쪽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연출을 해봤어요. 이것도 그냥 그냥 볼만한데 정자세는 뒤집어야 되겠네요. 자, 석질도 아주 좋습니다. 뭐 영춘돌 뭐 두 말 하면 잔소리죠. 자, 자, 이 석은 맹영춘 호박석인데, 야, 색감이 아주 지직입니다. <laughs> 야, 딱 뒤집는 순간 뭐 아주 뭐 그냥 입이 떡 벌어졌었는데, 아, 너무 후광이 좋다. 이렇게 색깔 뒤쪽으로 이렇게 있는 게 아주 후광이 좋다고 그러죠, 그죠? 느낌은 이렇습니다. 저기 수림이, 여기 수림이 없이 그냥 능선으로만 나와 있는데 아주 그 사막 아니면은 깔끔한 능선, 위쪽으로는 봉도 있는데 아주 느릿하고 멀리서 밤하늘에 어둠이 깔리고 있습니다. 아, 색감이 어떻게 이렇게 좋아요? <laughs> 아, 참나 멋집니다. 자, 요렇게 두 점. 자, 역시 작업장은 우리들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. 그죠? <laughs> 자, 오늘도 영춘에서 탐석한 호박석 두 점 하고 양석장에 진열된 수석들, 멋진 수석들 감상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.